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건 옳다, 저건 그르다 하고 생각할 때 그 기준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인류 역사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친 두 가지 생각, 헤겔의 철학과 기독교 윤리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서로 다르게 답하는지, 어떻게 충돌하는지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모든 윤리 문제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도덕이라는 게 우리 인간이 시대와 상황에 맞춰서 계속 만들어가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 바깥에 시대를 초월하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걸까요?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두 개의 다른 대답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먼저 인간의 이성과 역사의 힘을 굳게 믿었던 헤겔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헤겔한테 윤리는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인류가 기나긴 역사 속에서 이성을 통해서 스스로를 발전시켜온 그 결과물이라고 봤습니다.
헤겔 철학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윤리를 딱 두 단계로 나눠서 봤다는 거예요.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도덕성, 즉 morality입니다. 이건 뭐냐면 그냥 우리 각자 마음속에 있는 양심, 아, 이건 해야지 하는 그런 개인적인 의무감 같은 거예요. 근데 헤겔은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 마음속의 착한 생각이 가족, 사회, 그리고 국가라는 공동체 안에서 구체적인 법이나 제도로 딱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이걸 바로 인륜성, Sittlichkeit라고 불렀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냥 마음만 착한 걸로는 부족하고 그게 사회 속에서 실제로 작동해야 진짜 윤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인륜성이라는 건 어떻게 현실이 되는 걸까요? 헤겔은 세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맨 처음엔 사랑으로 뭉친 가장 작은 단위, 바로 가족에서 시작하죠. 그러다가 우리가 각자 자기 이익을 추구하면서 막 경쟁하는 시민사회로 나아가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개인들의 이해관계를 아우르면서 보편적인 자유를 실현하는 최종 단계, 국가에 이르러서야 윤리가 완성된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헤겔이 말하는 자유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는 거랑은 좀 달라요. 헤겔에게 진짜 자유란 잘 만들어진 이성적인 사회 시스템, 그러니까 국가 안에서 나의 역할과 목적을 깨닫고 그걸 실현할 때 얻어지는 거였어요. 공동체 안에서 나를 실현하는 것, 그게 바로 자유라는 거죠. 좀 독특하죠?
자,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윤리가 인간이 만든 게 아니라 인간을 초월한 존재, 즉 신으로부터 주어졌다고 믿는 기독교의 세계입니다.
야, 이 한마디가 기독교 윤리의 모든 걸 보여준다고 할 수 있어요. 토마스 아퀴나스의 말처럼 도덕이라는 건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신이 이미 이 세상에 세워놓은 객관적인 질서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할 일은 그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발견하고 따르는 것이 되는 거죠.
이 생각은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에서부터 출발해요. 기독교에서는 인간이 스스로 완벽해질 수 없는, 근본적으로 결함이 있는, 즉 타락한 존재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의 기준은 완벽한 신에게서 와야만 하는 거고요. 또 그런 불완전한 인간이 그 도덕을 지키며 살려면 반드시 신의 특별한 도움, 이걸 은총이라고 부르죠. 이 은총이 꼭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두 거대한 세계관을 나란히 놓고 한번 정면으로 맞붙여 보겠습니다. 윤리에 대한 가장 중요한 질문들에 각각 어떻게 다르게 대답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 표가 모든 걸 말해주죠. 먼저 도덕의 원천. 헤겔은 그게 역사 안에 있다고 말하고 기독교는 역사 밖에, 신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인간을 보는 관점도 완전히 다르죠. 헤겔은 인간의 이성이 계속 발전해서 스스로 완성될 수 있다고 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낙관적인 시각을 가졌어요. 반면에 기독교는 인간을 구원이 필요한 불완전한 존재로 보고요. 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헤겔한테 자유는 공동체, 국가 안에서 실현되는 것 같지만 기독교에게 자유는 신과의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찾아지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비교를 바탕으로 기독교적인 관점에서는 헤겔의 윤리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비판 지점들을 한번 날카롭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판은 바로 이겁니다. 헤겔의 윤리는 역사와 함께 계속 변하고 발전하잖아요. 그런데 기독교적 관점에서는 이게 굉장히 위험해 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도덕 법칙, 즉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두 번째, 이건 정말 강력한 비판인데요. 헤겔이 국가를 윤리의 최종 완성 단계라고 봤잖아요. 이게 자칫하면 인간이 만든 제도인 국가를 거의 신처럼 여기게 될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에서는 그 어떤 인간의 조직이나 기관도 신의 권위 위에 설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국가가 윤리의 최종 심판관이 된다는 생각에 아주 강하게 반대하는 겁니다.
세 번째 비판은 헤겔의 시스템에 아예 없는 것에 대한 지적입니다. 인간의 이성과 자기 발전을 믿는 헤겔의 윤리에는요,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 죄, 회개, 그리고 신의 용서, 즉 은총이라는 개념이 들어설 자리가 아예 없어요. 인간의 힘만으로도 충분히 도덕적으로 완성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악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의 차이입니다. 헤겔에게 악이란 이성이 아직 덜 발달해서 생기는 미성숙한 단계, 그 정도로 여겨져요. 하지만 기독교는 악을 그렇게 간단하게 보지 않습니다. 악은 그냥 실수가 아니라 인간 본성의 아주 근원적인 타락이고 신과의 관계가 끊어진 심각하고 비극적인 상태라고 이해합니다. 깊이가 완전히 다르죠.
자, 이렇게 두 개의 거대한 생각의 체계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런 철학적인 질문들은 결국 돌고 돌아서 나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나침반은 시대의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바뀌는 것인가요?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도 굳게 붙들어야 할 변치 않는 원칙을 가리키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대답이 바로 여러분 자신의 윤리학일 겁니다.
네, 마지막 프레젠테이션까지 잘 들어봤네요. 헤겔의 윤리학의 특징 뭘까? 말하자면 기독교 세계관은 플라톤적 세계관과 밀접한 관계, 즉 초월적이고 완전한 그런 하나님이 존재하고 그분의 본성이 선 그 자체이신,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피조된 세계, 그렇지만 타락으로 인해 망가진, 마치 이 완전한 세계의 그림자와 같은 그런 이 세상에서 선을 추구한다는 것은 그 초월적인 완전한 절대적인 선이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따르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 모습을 향해서 정진해 나가는 것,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굉장히 플라톤적인 세계관과 연결되는 그런 면들이 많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에 반해서 존재에 대한 관점, 그런 초월적인 세계, 이데아적인 세계, 그것은 영적인 세계라든지 또는 초월해서 계시는 인격적인 신, 이런 식의 개념들은 다 고대의 미개한 사람들의 상상에 불과하고, 과학이 발전하고 철학이 발전한 현대의 계몽된 사회, 사람들은 철학적인 개념으로서 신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그런 고대식 사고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헤겔은 존재한다는 것이 이 인간의 의식과 같은 그런 의식이라는 그 실체가 있어서 그 실체가 역사 속에서 인간의 모습을 거울 삼아 자신을 인식하는 그런 자기의식의 단계로, 또 그 자기의식이 정신의 단계로, 정신이 절대 정신의 단계로 이렇게 역사와 함께 계속 발전해가는 그런 모습, 그것이 바로 실제의 본질적인 모습이다. 그래서 말하자면은 초월적인 존재, 그런 것이 없는 거죠. 인간은 그 정신이 자기를 의식하는 과정 중에서 생겨난 일종의 어떤 형태이기 때문에 인간 내면에 있는 정신이 그 역사 발전의 관계, 절대 정신이 발전해 가는 그 단계와 맞춰서 성장해 감으로써 좀 더 자유로운, 즉 미숙한 그런 정신과 그런 정신에 머무르지 않고 성숙해져 가는, 그래서 이성을 이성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얻게 되는, 이성을 따를 수 있는 자유, 뭐 이런 말로는 굉장히 멋있긴 한데 그런 자유에 이르게 되는 그런 모습을 추구해야 된다. 그것이 선한 행동이다 라는 뜻인 거죠. 쉽게 말하자면 헤겔에게는 선한 것은 우리가 이해해내서 그것을 스스로 만들어내 가야 되는, 성장을 이루어 가야 되는 그런 것이다. 이런 생각인 거죠. 이 생각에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사랑이시고 초월적인 존재이시면서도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창조주이신, 또 인간을 사랑하셔서 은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은총, 그 인격적인 관계, 이런 것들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요소가 되겠죠. 그런 면에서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헤겔의 윤리적인 관점을 받아들이기는 어렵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오히려 헤겔식의 윤리적인 관점은 인간을 좀 더 자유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즉 인간이 최선을 다하는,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바로 좋은 국가, 좋은 사회제도를 만들어야 된다. 그것이 인간의 의식이 자기를 제대로 인식하게 해서 자유로운 상태로 발전하게 하는 요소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안타까운 거는 현대 기독교가 오히려 전통적인 기독교, 늘 생각해왔던 기독교의 은총으로 인한 구원보다는 이런 헤겔식 스스로 국가적인 구조, 사회적인 제도 이런 것을 바꿔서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그래서 스스로 구원을 만드는, 또 말은 신을 믿는다고 하지만 자기 자신이 그 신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요소를 보여주는 그런 면이 많지 않나 돌아보게 되는 그런 면이 있네요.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